솔직히 <laughs> 말해도 되나요? 많은 부트캠프에서 모의 면접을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크게 좀 내세우는 경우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솔직히 저는 모의 면접이 생각했던 것보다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기본적으로 당연히 입사지원서 작성이라든가 면접에 대한 준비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루어지는데요. 추가적인 특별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리자면 저는 채용 공고를 찾아보고 볼 줄 아는 것부터 알려드려요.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채용 공고라는 것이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분야, 직무에 대해서 실질적인 정보를 가장 쉽고 빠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필수사항과 그 다음에 우대 조건을 보면서 지금 내가 필수 조건에 제한되는 것은 없는지, 그 다음에 우대 사항을 봤을 때 내가 추가적으로 준비하면 좋을 내용들이 뭐가 있을지를 사실은 가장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채용 공고를 단순히 그냥 훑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볼 줄을 알아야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직접 찾아오라고 하는 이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중에 이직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또 계속 지원을 나중에도 다른 이유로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때마다 누군가한테 물어볼 거 아니잖아요. 기본적으로 내가 스스로 할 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채용 공고를 찾아와 봐라 할 것이고, 다만 그거에 대해서 그냥 찾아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이드는 드린다는 거, 어떤 부분을 봐야 되고 그래서 어떤 내용을 중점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찾아야 하는지, 그리고 단순히 찾은 것이 아니라 그 채용 공고를 어떻게 정리를 해놔야 되는지 거기서부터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고, 이런 부분이 타 부트캠프와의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<laughs> 말해도 되나요? 많은 부트캠프에서 모의 면접을 볼 수 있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크게 좀 내세우는 경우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솔직히 저는 모의 면접이 생각했던 것보다 큰 도움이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모의 면접도 알거든요. 내가 모의 면접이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실제 면접과는 사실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. 실제 면접은 직접 내가 가봐야만 알 수가 있거든요. 내가 얼마나 긴장을 많이 하는 사람인지, 말을 어떻게 하는 사람인지 면접을 실제로 가봐야만 알 수 있기 때문에 모의 면접을 사실 크게 내세우진 않아요. 그것보다는 <laughs> 면접을 위해서도 지원을 많이 해야 된다는 점. 그 다음에 제가 면접이 잡혔을 때도 하는 말이 긴장하지 마세요. 어떻게 긴장을 안 해요? 긴장되는 건 당연하니 정신을 똑바로 차리세요. 준비한 내용들, 하고 싶은 말들, 해야 될 말들, 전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만 확실하게 생각을 하고 전달을 하고 와라. 그들이 생각하는 정답을 말하려고 생각하지 말아라. 면접관들이 생각하는 정답을 어떻게 알아요? 몰라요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데 그런 것은 긴장을 하지 마세요. 거기 있는 분들 취업하기 전에 다 저랑 상관없는 분들이에요. 솔직히 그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긴장도 하세요. 긴장도 하고 막 떨고 하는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답을 말하자가 아니라 내가 준비한 내용들에 대해서만 잘 전달하고 오자. 거기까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네, 그게 실질적으로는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내용들이 있잖아. 자기소개라든가, 그 다음에 결국 면접에 가서 질문은 어디서 나오느냐, 내가 제출한 서류를 보고 질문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출한 서류에 대해서 제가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기본적인 질문들 플러스 그분의 지원서를 보고 추가적으로 준비하면 좋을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함께 준비를 해드리죠.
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부트캠프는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 다음에 학습의 목적이라 하더라도 부트캠프 한두 번 참여하는 건 사실은 되게 일반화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의 목적과 내가 정확히 배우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적합한 강의가 있는지 그 강의를 찾아가지고 부트캠프를 선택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다만 만약에 나는 강의 단순히 수강하는 것을 넘어서 무언가가 필요해. 난 사실 지금 무언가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누가 날 잡아줬으면 좋겠어. 잔소리를 해줬으면 좋겠어. 라고 할 때는, 그럴 때는 슈퍼코딩으로 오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다. 제가 잔소리 잘 하거든요. 열심히 하지 않는 분들한테는 열심히 <laughs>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할 거면 그냥 놀아라고도 좀 얘기를 해요. 솔직히 말하면. 근데 만약에 어떤 이유에서건 저는 사실 진짜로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잡지 못하겠어요. 그러면은 제가 말을 해요. 어떤 거부터 해봐라. 이렇게 해봐라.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단순한 강의 수강을 넘어서 무언가 나에게 어떤 말을 했으면 좋겠다, 응원을 했으면 좋겠다, 어떤 잔소리를 해줬으면 좋겠다, 그럴 때에는 저희 과정을 오신다면 제가 응원도 해드릴 수 있지만 잔소리를 굉장히 잘 해드릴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저희는 사실은 취업에 성공한 분들, 그 다음에 막 좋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부각시켜서 마케팅을 하는 것을 거기에 막 이렇게 집중하지 않았어요. 요즘에 부트캠프 다 광고 그렇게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굳이 그런 내용들을 막 부각시켜서 거기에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내용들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덜 알려져 있는 것 같고요. 그런 측면으로 아무래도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조금 더 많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하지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크게 도움을 느꼈다고 말씀해 주시고 취업에 성공한 것에 대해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는 분들은 굉장히 많다는 점. 하지만 이런 것들을 막 저희가 내세우는 거는 사실은 오히려 지금 마케팅 시장에 대해서 봤을 때 너무 일반적이다라는 것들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투자하고 있지 않다는 거, 그럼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